안녕하세요. 여우책의 꾸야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박수자님의 산문집 먼 길, 나에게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이제는 말해야 한다. 82년생 김지영 영화를 봤다. 90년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은 이 소설을 자기들을 대변해주는 소설이라고 엄청난 반향을 보였다. 영화를 보고 나오는 기분은 씁쓸했다. 결혼 생활에서 나는 누구, 이 정체성을 다루는 소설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책이 영화가 되고 사람들의 입에 회자되는 여자의 이야기. 조조 영화를 보고 나오는 내 또래의 얼굴도 나는 누구? 라는 얼굴을 나는 이해했다. 90년생 여자들은 결혼이 주는 자기 정체성의 혼란을 드러내고 이야기한다. 그럼에도 50, 60세대 이야기는 흔하지 않다. 남자들은 사회에서 꼰대 내지는 태극기 부대로 불리워지며 폄하되고 희화화되어 무시하고 조롱의 대상으로 남겨진 현실이 착잡했다. 우리 세대는 자신과 가족의 생존을 책임진 세대였다. 더구나 여성들의 삶은 더 치열했다. 중학교를 마치며 공단으로 일하러 가서 오빠들을 공부시키고 동생들의 생계를 떠맡는 친구들이 많았다. 대학을 가는 것은 선택된 일부였다. 이제 우리는 생존과 번식의 의무를 다했다. 그러나 며느리나 딸들에게 인정받고 살고 있나. 지금도 부모를 모시고 또는 병원으로, 요양원으로 종종 걸음치며 살고 있는데 후손들은 효도는 꿈도 꾸지 말라고 무언의 눈치를 주고 있다. 나는 82년생 김지영을 보고 돌아오면서 50년생의 글을 쓰고 싶었다. 아니, 적어도 나의 이야기를 써야 한다고 결심했다. 나와 그 많은 순이, 옥이, 숙이, 자야의 이야기를 쓰고 싶었다. 평생 자식과 가족을 위해 살았고 시집의 모든 사람 구실을 해내고 친정까지 돌보며 산 우리 애기를 누군가는 해야 한다고 본다. 적어도 50, 60년대 여자들의 삶이 80년, 90년대 여자들 삶을 떠받쳤고 당신들이 배우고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역할을 했다고 말하고 싶다.
나는 여자라는 내 정체성이 나이 50이 될 때까지 억울하고 싫었다. 집안에서 내 위치와 결혼 생활의 의무가 힘에 부쳤다. 그런데 한 번은 이런 내 투덜거림에 선배가 말했다. 어느 생에 여자로 다시 태어나 살겠어. 뒤통수를 툭 치고 그 말에 훑고 지나갔다. 그렇지. 언제 여자로 태어나 아이를 낳고 기를 수 있을까? 내 몸에서 완벽한 존재가 출현하는 경이로움을 또 겪을까? 한 존재가 나를 100% 믿고 의지하고 사랑했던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 비로소 열등감과 소외에서 놓여놨다. 나는 여자다. 이것은 내가 지구별에 살아있는 한 내 정체성이다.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시험을 쳐서 능력대로 받은 것도 아닌데 말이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할 때마다 여자라서 발목을 잡고 나를 쓰러뜨리고 패대기 쳤다. 나는 내가 여자인 게 플러스로 적용된 것보다 불편하고 억울하게 작용했다. 적어도 나는 나의 이야기, 여자로 태어나 사람으로 살고자 했던 내 이야기를 함으로써 50, 60세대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지 말해야 한다. 나도 이 이야기를 쓰는데 60년이 넘게 걸렸다.